오늘 하루의 위스키는 일본 여행 위스키로 핫했던 츠누키 이공이사입니다. 츠누키는 이름에서 유추할 수 있듯 Japanese single malt 위스키로 일본 주류 회사 마르스에서 출시하는 위스키입니다. 마르스는 일본 위스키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 야마자키, 히비키, 하쿠슈를 생산하는 산토리, 요이치, 미야기쿄, 타케츠루를 생산하는 니카 위스키와 함께 Japanese 위스키 인기에 큰 몫을 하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그런 마르스에서 운영하는 츠누키 증류소는 더운 기후가 특징인 가고시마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십육 년에 오픈하여 칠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어린 증류소입니다. 더운 기후 덕분에 짧은 숙성 연수에도 진한 맛을 낸다는 츠누키는 어떨까? 먼저 향에서는 쉐리의 꿉꿉함과 달달한 뉘앙스가 얇게 느껴지며 은은한 피트와 스모키, 곡물의 고소함도 약하게 따라왔습니다. 맛에서도 쉐리의 뉘앙스들이 은은하게 이어지며 약간의 짭짤함까지 더해져 복합적인 다양한 맛이 느껴지고 스모키의 여운도 길게 남아 맛있게 마셨습니다. 저는 일본 여행에서 차선택이 될 수 있는 위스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